구독 버튼이랑 추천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뭘 접어볼 거냐면요, 짜잔! 이렇게 생긴 독수리를 한번 접어볼 거예요. 이렇게 눈도 있고 부리가 휘어져 있고 다리가 있고 날개, 꽁지 깃털이 있는 이렇게 설 수 있는 입체 독수리예요. 그러면 접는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오늘은 분홍색 색종이를 사용했어요. 독수리는 검은색이 멋있지만 검은색으로는 접는 방법을 보여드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분홍색을 사용했고요. 자, 먼저 X자로 접었다 펴주세요. 이렇게 접었다가 펴주시고 반대쪽으로도 접었다가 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열십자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이렇게 열십자로 접었다가 펴주시고요. 그 다음엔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있죠? 이 가운데를 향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가운데를 향해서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여기 아래쪽 부분을 이렇게 접었다가 펴주세요. 이렇게 접었다가 펴고 반대쪽으로도 접었다가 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양쪽을 동시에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손잡이가 생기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자, 다른 한쪽도 똑같이요. 이렇게 접었다가 펴주시고 반대쪽으로도 접었다가 펴주시고 이쪽을 동시에 이렇게 접었다가 이쪽이 이렇게 움직이도록 만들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를 요만큼을 살짝, 자, 여기 요 선이요. 요 선을 따라서 요만큼만 살짝 접었다가 펴주세요. 요렇게 접었다 펴서 뒤에서 봤을 때 요런 자국이 생기게끔 만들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뒷면으로 볼게요. 뒷면에서 이 윗부분을 반을 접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 한 겹을 다시 위로 접을 건데요. 여기 아까 자국이 있죠? 요 자국 부분만큼 요 자국까지 이렇게 요만큼만 접어주세요. 여기 자국이 있는 만큼만 요만큼만 접어서 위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이제 전체를 반으로 접어줄게요. 이렇게 반으로 전체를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 선이 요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아래쪽까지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자, 뒷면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일로 돌아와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독수리의 다리가 될 건데요. 자, 다리가 될 부분을 이렇게 잡아당겨서 위로 올려주세요. 그러면서 꾹 눌러주시고요. 요만큼만. 자, 요렇게 잡아당긴 상태에서 요 잡아당긴 부분이 요 날개까지 오도록 잡아당긴 다음에 꾹 눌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다리 부분을 다시 앞으로 내려주세요. 자, 이런 모양이 됐어요. 반대쪽도 해볼게요. 조금 어려워요. 자, 요 다리 부분을 여기 날개 윗선까지 오도록 쑥쑥쑥쑥쑥쑥쑥 잡아당겨서 여기 날개 윗선에 다리가 만날 때 멈춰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이 부분을 다시 앞으로 넘겨주세요. 자, 그러면은 여기가 다리가 될 부분인데 이제 이 부분을 안으로 넣어 접을 거예요. 이 부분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 꾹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 부분을 이렇게 덮어버리면은 안으로 넣어 접은 것처럼 됐죠? 자, 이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이 안으로 쏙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서 눌러 접었어요. 자, 반대쪽도 해볼까요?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안에다가 손가락을 넣어서 쑥 밀어 넣어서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이만큼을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얀 부분이 생겼죠? 이제 이 하얀 부분을 다시 앞으로 접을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게끔 속을 끄집어내서 눌러 접어주세요. 자, 또 해볼게요. 반대쪽도 여기 이 부분을 앞으로 접어 넘겨서 이 부분을 손톱으로 살살 눌러서 꺼낸 다음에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 그 다음에는 이제 머리만 만들면 돼요. 자, 머리 부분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접어주세요. 요 안쪽으로, 몸통 안쪽으로 해서 이 아래쪽까지 내려 접는 거예요. 자, 머리 부분이 없어졌어요. 여기 뾰족한 부분이 이렇게 있죠? 이 부분을 다시 바깥쪽으로 뒤집어서 접어줄 거예요. 자, 여기를 이렇게 손을 넣어서 이렇게 접어서 위로 꺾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보세요. 이렇게 돼 있던 부분이 이렇게 접어 올라갔어요. 그러면 새 부리 모양이 됐죠? 그 다음에 여기를 한 번 더 아래쪽으로 꺾어주는 거예요. 요 안에 손가락을 넣어서 요만큼만 아래쪽으로 이렇게 접어 넣어주세요. 조금 더 많이 접을게요. 자, 이렇게 해주면은 독수리의 부리가 됐죠? 그 다음에 눈을 접어줄게요. 자, 눈은 요 윗부분을 자, 눈은 여기 윗부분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접었다가 다시 요 틈 사이를 벌려서 눌러주면은 이렇게 눈 모양이 됐어요. 독수리 눈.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여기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접었다가 요 틈에 요 부분을 벌어, 요 틈이 벌어지도록 이렇게 눌러주면은 자, 반대쪽도 독수리 눈이 됐어요. 자, 그럼 이렇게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독수리를 한번 접어봤는데요. 재밌었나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독수리 세 글자를 삼행시를 지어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쉽고 재밌는 종이접기나 만들기로 만나요. 안녕! 안녕!